과연 지금 베네수엘라를 침공했듯이 우격다짐으로 그린란드를 병합할 수 있을까? 이 현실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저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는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정말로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1945년 이후에 미국이 만들어 놓은 이른바 규범에 기초한 국제질서가 완전히 와해되는 사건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한국도 한미가 상호방위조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나토도 나토의 32개국이 그런 방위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 국가 중에 나토 헌장 5조에 따르면 한 국가만 공격을 받더라도 모든 국가가 공격을 받은 거로 생각하고 같이 대응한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같이 하게 돼요?
근데 나토의 회원국의 핵심국이고 지도국이라고 불리는 미국이 나토 회원국인 덴마크를 군사적으로 공격한다? 그럼 나토는 완전히 와해되는 거죠. 한미 동맹도 우리가 더 이상 미국을 믿을 수 없는 것이 되는 거고 저는 그 선택까지 과연 트럼프가 할 것이냐, 거기까지는 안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좀 트럼프의 빙의되면 <laughs> 지금 폴리마켓이라고 유명한 베팅 업체가 지금은 18%로 가능성. 미국의 이제 도박 베팅이죠.
강제 병합. 네.
그다음에 여론은 지금 5%입니다. 그러니까 9%는 아직 결정 못했다고. 그린란드 5만 7천 명이요. 85%는 지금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사는 거 하고요. 군사 공격 사이에 수많은 옵션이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린란드에 미군이 한참 많이 주둔시킬 때는 15,000명까지 주둔시켰습니다. 5만 7천 명하고 15,000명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이거는 트럼프가 10만 불 얘기하기 전에 제가 2주 전에 방송에서 100만 불씩 주고 그다음에 미국 시민권 주면 흔들릴 거다. 근데 좀 저보다 훨씬 더 쫀쫀한 것 같아요. <laughs> 10만 불을 했는데 그러게 돈을 올리고요. 또 그렇게 되면 흔들리잖아요. 여러분 철거촌에 경비대 용역 들어갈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자기 집을 팔기로 했던 사람들을 보호한다는 명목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시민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폭행하거나 그 자유의사를 막는다고 해서 전쟁하지 않고도 미국에 주둔돼 있는 미군이 개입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도 그건 엄청난 파장이 있을 거라고 보지만 트럼프는 그거 야금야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두 가지 사이에 되게 많다. 그 정도는 저는 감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대통령 하나 바꾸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그거는 분명합니다. 예.
큰 변화고 자신 입장에서는 정말 역사책에 나오는 거죠.
변형이
이건 토마스 제퍼슨급이고 그런 거죠.
빌런으로 나올 수 있겠죠. 네.
근데 이게 좀 저도 김 교수님이랑 좀 비슷한데 그리고 아까 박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요 그린란드는 설마 아무리 트럼프가 그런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트럼프의 이거는 전형적인 수법을 쓸 가능성이 높아요.
설마 설마.
두 분 얘기처럼. 그러니까 전형적인 수법이라고 하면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트럼프는 부동산 거래의 달인인데요. 건물을 사고 싶어요. 너무 탐나요. 안 팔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굉장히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해변가 그 앞에다가 또 높은 가건물을 세워버려요. 조망권을 가려버려요.
없애버리게.
야, 가격이 5분의 1로 떨어졌는데 어떡할래? 팔래 안 팔래? 이거예요. 그래서 야금야금 그린란드를 잠식해가는 그러한 작전을 쓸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나가서 어떤 군대를 보낸다? 뭐 상상하고 싶지 않은데.
군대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교수님도 말씀하셨던 그 먼로주의, 요새 뭐 돈로주의 이렇게 부르는 것들인데 근본적으로 그 미국의 역사에서 영토 팽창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Manifesto Destiny, 명백한 운명설. 그리고 초창기에 독립하자마자 계속 13개 주가 계속 서쪽으로 서쪽으로 확장해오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 19세기 중엽 되면 1840년대 되면 이제 미맥 전쟁을 통해서 지금 현재 캘리포니아라든지 현재 멕시코 정부의 절반 정도 되는 영토를 또 확장해 와 있고요. 이게 이제 먼로주의, 그다음에 계속해서 그 트럼프가 요구하는 새로운 어떤 영토라고 하는 개념들을 왜 이렇게 확장하지? 그리고 이제 대의명분들을 막 중국 때문에 지금 북극 항로 뭐 이런 게 다 러시아, 중국 이런 새로운 적, 미래의 적들이 사실은 먼저 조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위기감, 위협들 이런 것들을 대명분으로 해서 우리는 여기 들어가야 돼. 이렇게 하고 있고, 중남미 쪽에서 보면 이 그린랜드를 병합하기 위해서 꽤 트럼프 일기 때부터 꽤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저는 중남미 지역 전문가라서 푸에르토리코라고 지금 현재 그죠? 51번째 주가 되고 싶은, 그래서 주민투표는 푸에르토리코 주민들도 사실은 이제 우리는 들어갈 거야. 근데 이제 미국의 자치령이죠. 그러니까 외교와 국방은 미국이 담당하지만 자치정부가 지금 푸에르토리코는 관할하고 있는 것들인데, 덴마크하고 미국하고 딜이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제안을 했어요. 덴마크한테 푸에르토리코 줄게. 우리는 51번째 주보다는 너희들이 푸에르토리코 가져가고 우리한테 그린랜드 줘봐. 이런 식의. 그게 무산됐지만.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이 사실은 쭉 있어 봤고, 제가 봤을 때는 Manifesto Destiny의 절정판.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그 북쪽 끝에 거기까지가 West Hemisphere야. We are West Hemisphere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실현해내기 위해서는 저기는 그거는 군사적인 예를 들어서 이행뿐만 아니라 뭐 상업적으로 뭐 이렇게 거래를 하든 간에 예를 들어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는.
서반구. 네.